기쁜 소식 전하는 바오로딸.
찬미예수님, 바오로딸톡 유지영 모데스타 수녀입니다. 올해는 우리나라의 첫 번째 사제이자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이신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희년입니다. 오늘 바오로딸톡에서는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글 이 빈 들에 당신의 영광이 이 책을 순교지인 새남터 성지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지 담당 한진욱 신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녀님.
네, 신부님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순교복자 성직수도회 새남터 성지 담당을 맡고 있는 한진욱 대건 안드레아 수사신부입니다.
대건 안드레아세요. 세례명이세요? 수도명이세요, 신부님?
네, 세례명입니다. 부모님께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처럼 훌륭하게 잘 살라는 그런 의미에서 지어주셨는데 그렇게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네.
다만 주어진 그 소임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부모님께서 주신 아주 귀한 성서네요, 신부님.
네.
김대건 신부님께서 우리나라의 첫 번째 사제인데요. 한진욱 신부님은 몇 번째 사제일까요? 궁금해졌습니다.
네, 저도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맞이해서 참 궁금했었는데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일자로 발간된 한국천주교 사제 임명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국에서 서품받은 이 한국인 신부님이 육천칠백오 명이었고 외국인 신부님은 백이십삼 분, 그렇게 해가지고 총 육천팔백이십팔 명이었습니다.
아, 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김대건 신부님 사제 서품, 이제 한국인 사제 기준으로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날 김대건 신부님이 서품을 받으셨죠. 저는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일, 그래서, 어, 한국인으로서는 오천백삼십구 명, 구 번째였습니다.
어, 대단하네요. <laughs> 신부님, 이곳 새남터 성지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을 비롯해서 많은 성인들의 유해가 모셔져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지 숙연하면서도 기운이 무척 밝고 힘있게 느껴지는데요.
이곳 새남터 성지는 이 숙연하면서도 기운이 밝습니다. 이 사 대 박해를 모두 거쳐간 곳이고 또 그래서 순교자들도 많이, 어, 있었습니다. 이 순교자들이 피를 많이 흘렸지만 그 피로 인해서 한국 천주교회의 그 신앙의 꽃을, 어, 피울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새남터를 짧게 소개를 드리면 이곳은 이 조선 초기 군사훈련장이었고 이 국사병 등 죄인들이 처형됐던 곳이었습니다.
네.
이 사 대 박해 동안 천주교 신자들이 처형을 당했던 곳으로 우리 한국 천주교 안에서 역사 안에서는 아프지만 순교로 주님을 증거했던 그 사랑을 증거했던 영광의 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새남터에서는 그 당시 지도자급 분들, 특히 이 성직자들이 순교를 많이 하셔서 이 성직자들의 이 성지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김대건 신부님께서도 이곳에서 순교를 하셨습니다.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천팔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날 이 솔매 성지에서 탄생을 하셨고요. 그리고 한 십삼 개월 정도 사제로서 생활을 하시다가 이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십육일 이곳 새남터에서 순교를 하셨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그토록 염원했던 그런 방인 사제의 탄생을 기뻐하기도 부족한 그 짧은 기간의 삶을 사시다가 주님께 돌아가셨는데요. 이 새남터에서는 모두 열네 명의 순교자가 있습니다. 어, 외국인 사제 열네 분 중 열한 분이 이곳 새남터 성지에서 순교하셨던 점에서 이 새남터 성지의 중요성이 이렇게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 새남터 성지에 순교하신 열한 분이 희생되셨고 한 분이 복자품에 오르셨습니다. 이 새남터 성전에는 이 중 아홉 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뒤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모셔져 있고 저 제대 오른편에 여덟 분, 앵베르 주교님, 모방 신부님, 사스탕 신부님, 베르네 주교님, 그리고 브리테리에르 신부님, 볼류에 신부님, 도리 신부님, 우세영, 알레시오, 어, 이렇게, 어, 여덟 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네. 네. 대역 죄인들이 처형당했던 그런 곳이었는데 가장 거룩한 성지가 됐군요. 네.
네.
신부님, 유네스코에서 이천이십일 년 세계 기념 인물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을 선정했어요. 무척 반갑고 기쁘긴 했는데 좀 생소하게 다가왔거든요.
네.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이해서 올해 기념의 해로 지정했다는 했다는 것은 이 김대건 신부님의 삶 그리고 그분의 업적이 유네스코가 추구하는 그 이념과 가치에 부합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당시 이 조선시대의 신분 제도가 명확했던 그곳에서 이 기득권의 모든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다는 그런 평등 사상 그리고 인간 존엄 사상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렇게 짧은 세계에 살았던 그 삶을 아마 이 전 세계의 어떤 공감을 얻기에 충분했기 때문에 유네스코의 기념 인물로 지정이 됐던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명 한국 천주교에 아주 기쁜 일이고 또 김대건 신부님의 삶과 업적에 대한 가치를 종교를 떠나서 전 세계가 함께 공감한다는 점에서 무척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빈 들에 당신의 영광 이 책에는 김대건 신부님께서 천팔백사십이 년부터 천팔백사십육 년까지 쓰신 스물한 통의 편지글이 담겨 있는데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조선에 입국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네, 여러 차례 국경을 넘나드는 이야기라든가 또 조선에 들어와서 신자들을 대도, 대동하고 바닷길로 상해를 다녀오시는 이야기, 또 선교사 신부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그렇게 노력하는 모습 굉장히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이라는 짧은 생애보다 그 청년 김대건의 어떤 기백과 열정이 느껴졌어요, 신부님.
네.
오늘날 젊은이들이 김대건 신부님의 생애 중에서 특별히 간직하면서 본받아야 할 모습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참 요즘 젊은이들이 정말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한 경제 한파 때문에 이 삶의 그 취업에 있어서의 그 무게, 어려움의 힘듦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네.
저는 감히 김대건 신부님의 그 생애를 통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용기를 갖기를 기대해 봅니다. 신부님께서는 이제 신학생으로 조선에서 마카오 그 먼 길을 가는 그 여정, 그 도착해서 역으로 이 새남터에서 순교하기까지 그 어느 하나도 보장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신부님 생애 곳곳에 정말 많은 시련이 항상 있으셨죠. 특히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이 선교사들을 위한 그 입국료 개척을 바닷길을 통해서 이렇게 하셨는데, 바다에 한 번도 나가지 않았던 그런 작은 배를 향해 하면서 정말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절망의 순간에서도 늘, 어, 하나님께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간직하셨고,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음.
이렇게 김대건 신부님의 삶은 이 현대에 살아가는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그 많은 시련과 장벽이 존재하지만 십육 세에서 아마 이십오 세까지 나이대의 김대건 신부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향한 시선을 놓지 않고 어려우실 때마다 그분께 기도하시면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셨던 그 삶, 그리고 자신의 그 사명, 목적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던 그 모습은 어, 큰 귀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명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안에서도 우리 젊은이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꿈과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 시선을 들면서 김대건 신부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용기를 가지신다면 분명히 힘이 나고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저도 힘들 때마다 김대건 신부님 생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힘을 얻곤 합니다.
신부님, 이 책에는 그 당시 신자들의 처한 비참한 현실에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서 통탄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조선 천주교의 가장 큰 박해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세요.
이 천주교를 대표하는 박해, 이 사 대 박해가 이곳 새남터를 모두 거쳐갔는데요. 이 기오, 신유, 기해, 병오, 병인 박해까지, 그러나 이 개항전까지 크고 작은 박해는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신유 박해와 병인 박해가 그나마 이 큰 신자들의 희생이 있었다고 한다면, 병오 박해는 김대건 신부님께서 체포되어 순교하셨던 박해입니다. 병오 박해는 천팔백사십육 년 유월 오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일어난 천주교 박해입니다. 김대건 신부님께서 선교사들의 입국로를 탐색하던 중 백년도 순위도 근처에서 체포되어서 서울로 압송하게 되었죠. 한국 첫 번째 사제이신 김대건 신부님의 체포를 계기로 다시 천주교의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혹독한 고문과 조정의 그 회유에도 이 굴하지 않고 하느님 그분을 증거하다가 새남터에서 순교하셨고, 이후 현성문 가로뇨를 비롯해서 여덟 명, 어, 남경문 베드로, 한희영, 라우렌시오, 우수림, 수산나, 임치백, 요세, 김영희, 데레사, 이간난 아가다, 정철영, 카타리나 신자들도 순교를 하셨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서양 학문을 익히 첫 조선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라틴어도 그렇지만 프랑스어, 영어, 중국어에 아주 능통하셨잖아요. 세계 지도도 여러 가지 색깔로 그리셔가지고 조선에 가신 분도 무척 놀랐을 텐데요. 어머님과 동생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천주교인이 아니요, 이 한마디만 하셨어도 당신이 어떤 보장된 그런 삶을 가실 수 있었는데, 그런 배교의 위협을 물리치시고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순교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신부님?
네, 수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당시 조선 정부도 김대건 신부님의 그런 다양한 재능을 너무나 아깝게 생각했습니다. 뭐 중국어, 그리고 프랑스어, 라틴어 이렇게 언어를 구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지도 제작도 굉장히 중요했었죠. 그래서 이 프랑스의 어떤 외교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자라고 생각하고 김대건 신부님을 이렇게 배교하도록 회유하고 또 위협하기도 했었죠. 이 그 당시 열아홉 번째 옥중 편지에도 이제 프랑스의 강대함, 또 프랑스 영사, 그리고 중국 황제를 이렇게 언급하셨던 내용을 볼 수 있고, 스무 번째 옥중 편지에서 이 추신에서 이 프랑스 함대를 언급하시고 이렇게 있었던 것을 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김대건 신부님, 어, 당신은 천주교인이요, 그렇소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모습에서 어, 김대건 신부님의 신앙 고백을 보게 됩니다.
충분히 배교할 수 있고 안정된 삶이 보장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하느님의 제자로서 사제로서 이 당신이 천주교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당신 마음 깊은 곳에 있었던 그 신앙을 명확하게 증거했던 참된 신앙의 증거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김대건 신부님께서 또 언급해 주셨던 주님의 제자가 되신 은혜, 그 자체가 그분께는 이 순교 또한 두려움 없이 하느님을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빈 들에 당신의 영광 이 책에는 편지글만 아니라 조선 순교사와 순교자들에 대한 보고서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김대건 신부님께서 형벌의 모습과 종류까지도 삽화를 그리셔가지고 보고를 아주 철저하게 하셨는데 그 치밀한 관찰력이 아주 놀라게 됩니다. 물론 보고서라 객관적으로 느껴지기도 하지만 목자로서 순교자들에 대한 연민과 아픔도 무척 컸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당신이 신자들과 똑같은, 아니 더 이상의 그 형벌의 아픔을 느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입술을 꽉 깨물고 우리 신자들이 하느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어떠한 형벌을 겪고 있는지 그렇게 남기고자 하셨을 것입니다. 스물한 번째 서한에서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고난 중에 자라나게 하시고 작은 털끝이라도 주 돌보아 주신다면 우리 신자들에게 환난에 눌러 항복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구원받는 일에 물러나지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를 실천하고 있는 신자들의 그 모습을 생각하시면서 주님을 증거하는 마음을 지속적으로 간직하시기를 바라면서 쓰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하직 인사에서 주교님께 어머니 고 우슬라를 부탁하는 눈물겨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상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요한 사도에게 성모님을 맡기시는 그런 부분이 같이 겹쳐지더라고요, 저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 어머니를 요한에게 맡기시는 모습에서 우리는 어머니를 향한 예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듯 김대건 신부님에게서도 그런 안타까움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 김대건 신부님의 스무 번째 편지에서 저희 어머니 고 우슬라를 주교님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는 십 년 동안 떨어져 있던 아들을 불과 며칠만 만나보았을 뿐인데 또다시 갑작스럽게 잃고 말았습니다. 슬픔에 잠긴 어머니를 잘 위로하여 주시기를 주교님께 간절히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머니를 주교님께 부탁드리고 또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요한에게 맡기신 모습을 함께 떠오르면서 눈물을 많이 흘렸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시고 이 고통스러워하신 것처럼 고 우슬라 성녀도 이 김대건 신부님의 죽음에 큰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이는 아들을 보내시는 어머니의 고통이 고스란히 똑같이 느껴지는 듯해서 가슴이 참 많이 아팠습니다. 고 우슬라 성녀는 김재준 이나시오 성인과 결혼해서 첫째 아들 김대건 신부님을 낳으셨죠. 그리고 김대건 신부님께서 열다섯 살 되던 해에 그렇게 신학생으로 발탁되어서 먼 고국으로 김대건 신부님을 떠나 보내셔야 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유학을 떠나가신 후 기해 박해 때 당신의 남편인 김재준 이나시오를 또 순교로서 떠나 하나님께 떠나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사제가 되어 돌아온 아드님을 십 년 만에 성공했으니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주님 부활 대축일을 함께 보낼 수 있었지요. 하지만 얼마 후 김대건 신부님의 그 사랑의 증거인 순교를 바라보셔야 했습니다.
신부님 마지막 스물한 번째 편지 교우들 보아라 이 부분 읽으시면서 느낌이 어떠셨어요?
또 남겨진 신자들이 받을 그 박해, 고통에 대한 걱정, 그리고 사랑이 그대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야기 나오는데요. 그러나 천주 오래지 아니하여 너희에게 내게 비겨 더 착실한 목자를 상 주실 것이니 굳이 서로 말고 큰 사랑을 이뤄 한 몸같이 주를 섬기다가 사후에 한 가지로 영원히 천주 대전에 만나 길이 누리기를 천만 천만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순교자들의 후손이라는 그런 위대한 유산을 물려받고 오늘날 한국 천주교회가 육천팔백여 명의 그런 사제를 배출했다는 것을 김대건 신부님께서 아시면 얼마나 좋아하실까라는 그런 생각과 더불어서 이 한국 천주교회의 이 비약적인 발전은 김대건 신부님의 기도와 상과 사랑의 증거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마음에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 그 신앙을 우뚝 세워주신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오늘 바오로딸 톡에서는 김대건 신부님의 편지글 이 빈들에 당신의 영광 이 책을 예, 순교지인 새남터 성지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피와 땀으로 한국 가톨릭 교회의 주춧돌이 되어주신 김대건 신부님과 최영호 신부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그 길을 우리도 따라 걸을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청합니다. 신부님 함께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모든 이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오로딸.